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XRP 리플 코인인데요. 오늘 날짜 고가 3,124원, 저가는 3,069원입니다. 지금 현재 가격은 3,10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리플은 최근 주말 사이 반등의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강력한 지지라인인 이 3,000원을 이탈했었지만 다시 지지선 위로 끌어올려줬습니다. 이는 확실한 바닥을 찍고 상승 반전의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다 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의 리플의 가격이 완벽한 바닥일지 추가 하락이 만들어지게 될 건지는 앞으로의 시장 움직임에 따라 달라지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상승 반전의 차트를 만들어준 리플이 마침내 황소 신호를 확인했다라는 부분과 XRP가 19조 달러의 실물자산 토큰화 시장에 선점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리플의 가격 움직임과 대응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앞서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보이실 겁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서 코인과 관련된 자료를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그날그날 코인 시황, 전반적인 시장 움직임과 관련된 최신 뉴스들 실시간 대응 자료를 같이 공유 드리고 있는데요. 100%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자료와 대응 자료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코인 정보방 참여해 주시면 되시고요. 정보방은 번거롭고 싫다 하시는 분들은 자료만 받기로 신청해 주시면 되십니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기사를 통해 보시면 미 관세 면제 혼선에 따라서 비트코인은 83,000달러, 리플은 3%대 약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미 관세 면제 혼선이 지금 전반적인 미 증시뿐만 아니라 우리 코인 시장에도 영향을 주면서 이런 변동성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리플은 이 주말 사이 동안의 상승 흐름을 보여줬었는데요. 이런 상승 흐름이 만들어졌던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XRP 소송 4월 16일에 종결이 될까라는 기사 내용이죠. 이는 이제 완벽히 소송이 종결될 것이라는 기대감에서 비롯된 움직임인데요. 지난달 리플이 항소 취하 의사를 밝히면서 소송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리플의 가격에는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SEC 자체적으로는 항소에 대한 언급이 일체 없었기 때문인데요. 최근 암호화폐 친화적인 인사 폴 앳킨슨이 새로운 SEC 위원장으로 선임이 되고 그 이후의 움직임이 지금 현재 이 시점입니다. 리플과 SEC 모두 항소 중단을 요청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리플과 SEC의 사건은 제2순회 항소 법원으로 넘어간 시점인데요. 이 항소 법원에다가 리플과 SEC 모두 중단 요청을 했다라는 거죠. 기사 내용을 보시면 리플과 SEC는 4월 10일 항소 절차 중단 및 합의 준비를 위한 공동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했다라고 합니다. 이는 양측이 원칙적인 합의에 도달했음을 시사하는 것으로 16일 전후로 XRP의 소송이 공식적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하죠. 지금 이틀 뒤면 공식적으로 XRP의 소송이 모두 종료가 되는 겁니다. 지금 해서 계속해서 이 소송이 취하된다, 소송이 종료된다, 지금 이야기만 나온 게 아니라 실질적인 공식적인 마무리가 16일 날짜로 된다라는 거죠. 이에 따라서 XRP의 가격이 마침내 황소 신호를 확인했다라고 합니다. 최근 XRP가 일간 차트에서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강세 신호를 보였다라는 건데요. 이는 최근 저점에서 안정적인 캔들 흐름을 보이며 이 중심선 상향 돌파를 했으며 이는 강세 전환의 초기 신호로 해석이 된다라는 겁니다. 리플의 주간 차트입니다. 주간 차트에서 보시면요. 2024년도 말 강세 랠리 이후 어떤 흐름을 보였죠? 바로 조정을 거쳤습니다. 다시 기초를 다지는 구간에 진입을 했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도 어디와 동일하다? 바로 이전 2024년도 말 강세 랠리 이후 조정 단계와 지금 동일한 시점에 있다라는 겁니다. 주간 차트 내에서 보시면 여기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건데요. 그렇다라는 건 바로 여기 지점이 완벽한 바닥일 수 있다라는 거죠. 일간 차트에서 보시면 일주일간 15%가 넘는 상승을 기록하면서 이 강력한 저항선인 3,000원을 회복했고, 이는 중기적으로 3,500원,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도달할 수 있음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아직 확실한 돌파보다는 강세 기반 형성 단계로 지금 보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하락 채널 내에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즉 추가 상승을 위해서는 거래량 상승과 하락 채널 돌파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하락 채널 돌파를 위해서는 바로 여기 3,200원 선을 돌파시켜줘야 된다라는 거죠. 여전히 하락 채널 내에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은 염두에 두시면서 대응을 이어나가셔야 됩니다. 현재 RSI를 보시면요. 지금 RSI가 아직까지 과매수 구간에는 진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추가 상승의 여지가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즉 거래량 상승과 이 RSI의 과매수 구간에 돌입하게 된다면 추가 랠리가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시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아직까지 신규로 진입하지 않으셨던 분들과 그리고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떻게 비중을 나눠 가져가셔야 되고 매수단가 확인하면서 진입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 그 실시간 대응 자료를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를 통해서 무료 자료 신청이 가능하신데요. 급변하는 시장 속에서 어떻게 대응을 이어나가셔야 되는지 확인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키워나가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100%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자료와 대응 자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코인 정보방 참여해 주시면 되시고요. 정보방은 번거롭고 싫다 하시는 분들은 자료만 받기로 신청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럼 이어서 최근 기사를 보시면 XRP 보유자 리플의 CEO의 엄청난 소식에 주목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우리 리플이 2025년도가 돌파의 해가 될 수 있을지 이 궁금증을 자아내는 기사 내용입니다. 내용을 보시면 리플 CEO는 폭스 비즈니스 인터뷰를 통해서 XRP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제시했는데요. 그는 변화하는 규제 환경과 글로벌 도입 확대 속에서 리플이 강력한 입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같은 주요 시장에서의 규제 명확성이 확보됨에 따라 리플이 수년간 쌓아온 모멘텀을 마침내 발휘할 수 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동안 리플이 미국 내에서 사업을 활발하게 이루지 못했던 것 바로 규제의 불확실성 때문이었습니다. 그 배후에는 SEC의 소송이 있었죠. 이제 암호화폐 적대적이었던 게리 겐슬러의 사임과 암호화폐 친화적인 폴 앳킨슨이 새로운 SEC 위원장으로 선임되면서 그 판도가 달라졌습니다. 이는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이러한 규제 변화의 움직임이 만들어졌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리플과 SEC의 소송은 이제 완벽한 공식적인 종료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규제의 명확성을 찾은 리플에게 무엇만 남아있다? 바로 XRP ETF와 소송 종료 이후 진행할 거라던 이 IPO입니다. 뿐만 아니라 리플은 지금 자체 스테이블 코인과 이 RWA 시장까지 발을 넓히고 있죠. 최근 히든로스 수탁 업체까지 인수 계획을 밝히면서 암호화폐 송금 결제와 디지털 화폐 브릿지 통화로서의 인프라를 모두 잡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 기사를 통해 보시면 XRP 19조 달러의 실물 자산 토큰화, 바로 이 RWA 시장을 말하는데요. 이 RWA 시장을 선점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기사 내용을 보시면 리플이 발행하는 암호화폐 XRP는 실물 자산 토큰화라는 거대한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전략의 속도를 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RWA 시장은 2033년까지 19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는 한화로 이경 7천조의 엄청난 규모입니다.
이 RWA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이 RWA는 실물 자산을 담보하는 토큰을 말하는데요. 실물 자산이라 함은 부동산, 금, 예술품, 국채와 같은 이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여 블록체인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입니다. 금과 부동산 모두가 이 토큰화가 된다면 해외 간 거래하기 힘들었던 부분들을 모두 해소하고 그 효용성이 커지게 된다라는 거죠. 부동산 경우 10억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지는 것들이 많죠. 이 건물 10억짜리 하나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10억 원 모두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10억 원의 건물을 내가 가지고 있는 금액만큼 쪼개서 매입이 가능하다라는 게 바로 이 RWA 기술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돈이 많은 사람들만 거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돈이 적은 사람, 지금 1,000만 원만 가지고 있는 사람, 100만 원만 가지고 있는 사람도 이 모두 이 10억 원의 건물에 투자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투자의 수요가 커지게 되겠죠. 이렇게 투자의 수요가 커지게 된다라는 건 이 RWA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현재 전 세계 토큰화된 실물 자산은 6천억 달러 수준에 불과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XRP는 이미 1조 달러 이상 규모의 자산을 이 on-chain에서 거래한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즉 이미 리플은 기술력으로는 준비가 되어 있고 전 세계 RWA 시장이 커짐에 따라 그 수요는 어디로 몰릴 수밖에 없다? 바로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 리플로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거 플라이휠 효과라고 하는데요. 많은 자산이 거래될수록 사용자들이 선호하게 되고 이는 다시 거래량 증가로 이어지는 구조다라는 겁니다. 이 XRP는 금융기관의 비용 절감, 거래 속도 향상, 중개자 감소 등 실질적인 효용성이 좋기 때문에 기존의 금융기관과 자산운용사들이 새로운 선택지로 지금 리플이 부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기관들의 선택을 받고 있다라는 건 그만큼 막대한 자금이 우리 리플로 들어오게 된다라는 말이 되는 거고요. 리플의 수요 폭발로 인한 가치 상승은 무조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중장기적인 움직임에서 보시면요. 리플의 현 시점이 가장 저점일 수 있다라는 거죠. 다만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현재 하락 채널 내에서 지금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하락 채널 돌파가 중요합니다. 이 하락 채널 돌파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언제든지 추가 하락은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하락이 이어진다면 바닥에서부터 차근차근 비중 조절하시면서 물량 매집을 이어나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 하나 보이실 겁니다. 급변하는 시장 속에서 어떻게 대응을 이어나가셔야 되는지 무료로 자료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무료 자료 신청해 주시면 되십니다. 뿐만 아니라 코인 처음 접하시는 분들과 코인을 깊이 있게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한 코인 핵심 요약집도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본편, 보조지표, 심화편의 엘리엇 파동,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이 모든 이론들을 총합해 실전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이를 통해 전반적인 시장 정세에 따라 어떤 차트와 보조지표를 확인하면서 대응해 나가셔야 되는지, 그로 인해서 단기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선점은 어떻게 하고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지 모두 실시간으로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100%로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자료와 대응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코인 정보방 참여해 주시면 되시고요. 정보방은 지금 번거롭고 싫다 하시는 분들은 자료만 받기로 신청해 주시면 되십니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